아, 언니가 만든 책 한번 읽어볼까? 언니가 효선이 진짜 어, 직접 만들었대. 한번 보자.
이거 줘.
이렇게 알콩달콩 신명나는 책 놀이. 그림 그린 것 봐봐.
근데 내가, 내가 이거랑 이런 거랑 이거 맞췄지.
그렇지.
이거 나온.
언니 그림 그린 거 봐봐. 잘했지?
응.
자, 읽어보자. 주인공 그리기. 개미네. 제목 칠 년 동안의 잠. 칠 년 동안 잠을 자나 봐. 이름 개미. 소개. 오늘도 바쁜 개미들이 먹이를 찾으러 기름진 땅을 찾으러 갑니다. 그러다가 뭐야? 매미번데기를, 매미번데기를 만났습니다. 끝. 다음 거 볼까? 자, 볼까? 기억에 남는 장면. 어, 언니 그림 잘 그린다.
나도 안 보여. 안 보여.
응. 제목 구두 전쟁. 오월 이십 월요일. 장면 설명을 했다. <laughs> 장면 설명. 딸이 구두 사달라고 해서 엄마가 그냥 있는 거 신어 라고 화살로 대화하는 것 같아 웃겼어요. 그냥 있는 거 신어. <laughs> 화살로. 화살 잘 그렸다, 맞지? 봐봐. 잘 그렸지? 와.
어째 볼래?
<clears throat> 언니가 그림 잘 그리네. 세 번째, 꽁지 따기 말놀이. 넘어지면 안 돼. 보르카는 귀여워. 귀여우면 내 동생. 내 동생은 착해. 착하면 내 친구. 내 친구는 강아지. 강아지는 우리 집 강아지. <laughs> 그림을 잘 그린다. 맞지? 자, 다음 거 읽어볼까? 제목, 깃털 없는 기러기 보르카. 보르카? 생각이나 느낌. 보르카는 깃털 없는 기러기예요. 기러기가 깃털이 없대. 그래서 다른 언니 오빠는 깃털이 있는데 보르카만 깃털이 없어 놀림을 당했어요. <laughs> 그래서 엄마 아빠가 걱정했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을 찾았어요. 그림 봐. 어? 그림을 잘 그린다, 맞지? 그림 잘 그리네. 다음 거 보자. 또 어떻게 그리나 보자. 제목, 돼지책.
내가 할 수 있는 일. 빨래 개기.
돼지.
글씨 틀렸다. 빨래 개기. 분리수거. 이불 정리. 장난감 정리. <laughs> 어, 근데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언니 볼래? 응? 그림 봐. 잘 그려. 맞지?
응.
<laughs>
돼지, 돼지, 제목.
돼지책이래. 돼지책. 기억에, 기억에 남는 장면. 병아리. 어, 병아리 잘 그렸다. 유월 십일일 화요일.
흙에 묻었나 보다.
그러네. 병, 병아리.
진흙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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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흙.
지금 당에서 좀 나왔나 보다. 제목, 삐약이 엄마. 설명. 이 니양이라고 그래, 갑자기 또? 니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간식은 따스한 달걀이에요. <laughs> 병아리가 달걀 좋아해. <laughs> 예쁜 병아리가 달걀, 달걀 간식으로 좋아한대. 예쁜 달걀이고 이 놓여 아 예쁜 달걀이 놓여 있었습니다. 니양이는 그 달걀을 먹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니양이 배가 부풀어 올랐습니다. 오, 뭔가 뭔가 시, 시적으로 썼네. 음, 오케이.
원래
꾸며주는 말이 있는 문장 찾기. 일. 동동이 친구들은 구슬치기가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이. 동동이는 문구점에서 아주 다른, 아주 다른 알사탕을 샀다. 삼. 동동이 아빠는 동동이를 사랑해요. 동동이 아빠는 동동이를 엄청 사랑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제 아빠 알았다. 쭉 읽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제목 알사탕. 동동이 친구들은 동동 재미있게 같이 안 놀아요. 동동이 문구점에서 아주 다른 알사탕을 샀다. 동동이는 문구점에서 예쁜 알사탕을 샀어요. 이렇게 하는 거네. 오케이. 이건 그냥 그림 이렇게 잘 그렸네. 한번 볼까? 다음 거? 잘하네. 제목 수박 수영장. 내가 만들고 싶은 수영장. 빨대 샤워기. 소피의 수영장. 오, 언니 수영장인가 봐. 그림 되게 잘 그렸다. 소피의 수영장. 와, 수영장 멋있다. 예쁘다. 수영장 봐봐. 되게 잘 그렸다, 진짜. 그래서. 맞지? 언니 그림 잘 그리지? 언니.
나도 갖고 싶다.
그치? 빨대 좀 가자.
치과 의사 드소트 선생님을 읽고 드소트 선생님의 치과에요. 예, 치과에 여우, 여우가 왔는데 선생님이 생쥐여서 고양이, 여우 같은 동물은 치료하기 않는다고 말했어요. 그래도 불쌍해서 들어오게 했는데 치료를 하고 나서 잡아먹으면 못된 건가? 아니가? 하고 다음날에 몇 시, 몇 분에 여우가 정확하게 왔고 이도 안 아파 보이는 것 같았어요. 새로운 이를 넣을 때 선생님이 들어가자 여우가 입을 탁 다물었어요. 잠시 뒤 여우가 입을 열었어요. 그리고 서비스로 무슨 약을 발랐는데 그리고 몇 분 동안 입을 다물었는데 입이 안 열려서 못 먹었어요. 정말 안타깝네요. 흑흑. 나는 그렇게 되면 안 돼. 치즈 최고, 치즈 최고. 오, 그림을 엄청 잘 그린다, 맞지? 색깔 봐, 사인, 사인펜에 그렸나 봐. 맞지?
어디, 어디, 시안판 어디?
음, 사인펜에 옷을 그린 것 같아. 맞지?
응.
잘했다. 주인공 그리기. 제목, 되돌려준 딱이 한대. 특징 일. 가난. 이. 부지런. 삼. 웃음을 잃지 않는다. 오.
아빠, 근데 여기 글씨 되게 많아.
어, 그거 지금 아빠 읽은 거야. 어. 언니가 책을 만든 건데 되게 잘 썼어. 되게 잘 그리고.
끝.
끝.
아빠, 나 또 보고 싶어, 또, 또.
다음에 또 다른 거 한번 언니한테 읽어달라고 할까?
응.
언니 그림 한번 보자. 개미 한번 그려보자.
내가 쭉쭉쭉 보여줄래. 아빠, 내가 천천히 보여주고 빨리 보여줄까?
응? 응, 천천히 보여줘.
알겠어?
응, 여기 한번 보여줘.
내가 넘길게.
그림 잘 그렸다.
그냥 있는 거 싫어. <laughs>
그림 잘 그렸어. 만화가 같아. 언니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언니 되게 웃기다.
어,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언니. 대단하다. 병아리 놀이터에서 놀다 왔나 봐. 교재지 않아. 수영제. 생쥐도 엄청 잘 그렸다고 그래서 언니가 맞지?
끝.
끝. 살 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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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아, 머리카락 걸렸어.
<laughs>
아빠, 나 또 보고 싶어.
그래, 또 보자.